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돼지띠분들 5월달 운세입니다. 올해 호랑이하고는 아주 강력한 암합이 됩니다. 사주에서 조만 맞으면 여러가지 좋은 일들이 많을 겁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5월달은 역동적이고 활발합니다. 이런 경우는 일거리가 생기거나 늘어나거나 동분서주하는 운세입니다. 물론 환경적인 변화가 생길 수도 있고 그동안 하던 일을 완전히 바꾸는 모습도 되는데 일단 돼지 입장에서는 재물은 들어온 겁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열심히 일해서 돈 만드는 운세가 되는 겁니다. 28세 을해생분들은 5월달 운세의 핵심이 친구, 동료, 직장, 가정, 재능, 일거리입니다. 전반적인 운세 흐름이 그렇게 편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직장에서 변동수 있습니다. 새로운 직장을 찾거나 이직을 하거나 부서 변동이 있거나, 그런데 문제는 변동수 자체가 좋은 게 아니란 뜻입니다. 다들 능력이 있겠지만 너무 무리해서 변동하는 것보다는 가능하면 내 자리 지키는 게 좋습니다. 취업하는 분들은 취업 가능합니다. 하지만 직장에서 모습이 일이 너무 많아서 힘들거나 좌충우돌할 수 있습니다. 동료하고 관계도 왠지 불편하고 구설도 자꾸 생기고 사회생활하는 게 아니면 친구나 지인들하고 즐거운 시간을 많이 갖는 모습도 됩니다. 하지만 그런 과정 속에서 또 다른 구설이 생기고 다투는 모습이 되니까 어떤 형태가 됐든 이번 달은 사람 관계가 그렇게 편하지는 않습니다. 종합 정리하면 직장운은 조금 힘듭니다. 되도록이면 내 자리 지키는 게 좋습니다. 사업운도 장애가 많습니다. 가정의 근심수도 있고 애정운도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전운도 지출이 많거나 노력에 비해서 수입이 적거나 대인관계는 사람 풍파 많습니다. 여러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만큼은 순응하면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5월달 중에서 조심해야 되는 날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체크해 놓은 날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 특히 28일 날 같은 경우는 사건, 사고, 관재 구설이 강한데 부딪히고 다투고 몸 다치는 사고수가 강하고 어떤 변동을 해도 신중해야 됩니다. 엄지로 표시된 이 날들은 좋은 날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13일 같은 경우는 뭔가 혜택을 받거나 문서운, 시험은 좋습니다. 매매나 계약하고 관련해서도 좋은 날입니다.
40세 계해생분들은 5월달 운세의 핵심이 기술, 일거리, 금전, 권위, 고집입니다. 전반적인 운세의 흐름이 그래도 의외로 좋은 성과를 내거나 명예적인 부분이 좋은데 마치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될 때 환절기가 있는 것처럼 5월달 운세는 양극단입니다. 좋은 결과를 보거나 내 고집대로 하다가 사면초가 되거나 쉽게 말해서 운세가 좋다고 해도 기운이 약합니다. 변동수도 있지만 그렇게 좋은 변동수가 아닙니다. 결국 이럴 때는 과욕을 부리면 안 됩니다. 성급하거나 지나친 열정은 오히려 화근이 됩니다. 종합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 변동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자리 지키는 게 좋고 사업운도 장애가 있습니다. 가정에 근심수도 있고 애정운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금전운도 지출관리가 중요합니다. 대인관계는 계해생분들도 이번 달은 사람 풍파가 많습니다. 묵묵하게 내 할 일 하면서 말썽에 휘말리지 마시고 인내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5월달 중에서 조심해야 되는 날은 체크 표시된 날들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 15일날 같은 경우는 일하는 과정도 그렇고 사람 관계도 그렇고 자꾸 꼬이고 불편합니다. 이 날은 잘 참고하셨다가 사람 관계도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됩니다. 말 표현도 신중하게 할수록 좋습니다. 반면에 엄지 표시된 날들은 좋은 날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25일, 26일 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고 애정운도 좋고 일적인 부분에서 성과도 좋습니다. 52세 신해생분들은 5월달 운세의 핵심이 재물, 명예, 직장, 가정, 변화입니다. 전반적인 운세 흐름이 편한 건 아니지만 금전운, 명예운이 들어왔으니까 좋기는 합니다. 일하는 과정이나 사람 관계도 그렇고 원만하진 않습니다. 스트레스도 많고 내가 어떻게 처신하면서 조절하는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유연하게 처신하면 실속 챙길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성과도 내고 돈도 벌고 대신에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편하지 않으니까 유연하게 처신하란 겁니다. 종합정리해보면 직장운은 일도 많고 바쁘고 분주합니다. 대신 동료 관계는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사업운도 실속 위주로 가야 됩니다.
가정에 근심이 있으니까 조금 더 신경 쓰시고 애정운도 부부간에 이해심이 필요합니다. 와이프 건강관리도 조금 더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금전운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대인관계는 편하지 않으니까 마음의 균형을 잘 잡으시고 묵묵하게 내 일에만 집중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러면 5월달 중에서 조심해야 되는 날은 체크 표시된 날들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4일날 같은 경우는 일하는 과정도 힘들고 사람 관계도 자꾸 꼬이고 내가 하는 말 표현이 그대로 전달 안 되고 자꾸 왜곡이 되고 사고수도 강합니다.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면에 엄지 표시된 날은 좋은 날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13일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고 일적인 부분에서 성과도 좋습니다. 64세 기해생분들은 5월달 운세의 핵심이 명예, 직장, 건강, 가정, 문서입니다. 전반적인 운의 흐름이 바쁘고 분주하고 일도 많고 탈도 많고 겉으로 보기에는 힘들지만 그래도 실속은 있습니다. 문서운도 괜찮고 대신에 스케일 크게 가면 안 되고 작게 작게 실속 위주로 가야 되고 무리하게 투자나 재테크는 불리합니다. 종합 정리하면 직장운은 주변이 시끄럽고 일도 많고 탈도 많고 그래서 실속 위주로 가야 됩니다. 드러내고 주목받고 빛나려고 하면 시기, 질투, 방해가 많습니다. 사업운도 실속 위주로 가야 됩니다. 확장하고 새롭게 시작하고 이런 건 불리합니다. 자녀 때문에 근심이 있거나 아랫사람 때문에 갈등하는 모습도 됩니다. 금전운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대인관계는 기해생분들도 편하지 않으니까 중심 잘 잡으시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5월달 중에서 조심해야 되는 날은 체크 표시된 날들입니다. 특히 15일날 같은 경우는 사람 풍파가 심합니다. 좋았던 관계도 한순간에 어긋날 수 있으니까 이해심도 조금 더 넓게 하시고 언행도 신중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엄지 표시된 날은 좋은 날입니다. 특히 1일날 같은 경우는 명예운, 직장운도 좋고 일적인 부분에서 성과도 좋습니다. 76세 정해생분들은 5월달 운세의 핵심이 문서, 사람관계, 고집, 결과입니다. 전반적인 운세 흐름이 심리적으로는 기운도 나고 의욕도 생깁니다. 추진력도 강해지고 그런데 직장, 환경, 사람관계, 어떤 조건, 여건, 환경 이런 부분에서 변동수가 있습니다.
태어난 연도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변동은 아닙니다. 종합정리해보면 직장운은 현재 사회생활을 하신다면 내 자리 지키는 개념으로 가야 됩니다. 사업운도 실속 위주로 가셔야 됩니다. 금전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노력한 만큼 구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는 정해생분들도 힘듭니다. 많은 인내와 조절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5월달 중에서 조심해야 되는 날은 체크 표시된 날들입니다. 특히 15일날 같은 경우는 언행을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내 입장에서는 좋은 마음으로 말을 해도 상대방은 반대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꼬이고 왜곡되고 미워하고 부딪히게 됩니다. 반면에 엄지 표시된 날은 좋은 날입니다. 그 중에서 1일날하고 2일날 같은 경우는 문서운 좋습니다. 문서를 잡거나 좋은 계약을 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돼지띠분들 5월 운세를 봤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